지어다. 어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이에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빌립보 간수가 바울과 실라에게 선생님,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할 때 구원이, 주 예수를 믿으라. 구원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우리가 행복한 가정, 가정이 먼저구나. 행복한, 뭐 똑같은 말이에요. 교회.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어떻게 행복한 교회가 되느냐? 구원이에요. 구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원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 손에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영광대교회는 구원받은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의 공동체인 거예요. 그래야 행복한 거예요. 구원받아요. 구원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서 우리가 그 무엇을 시도하거나 목표하거나 이룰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문제인 거예요. 그런데 이 어제 제가 이 구원에 대한 문제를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나 모든 것에 위기가 다가오는데 그것은 하나님 떠난 것 때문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떠난 게 뭐예요? 하나님을 떠난다? 이게 뭐예요? 이게 죄잖아, 죄. 죄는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한 것이 죄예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의 가정, 구원받은 성도의 교회는 이 죄 문제가 해결된, 즉 거룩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거룩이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거룩이 회복돼야 돼. 그래야 행복한 거예요. 거룩이 뭐라 그랬어요? 깨끗하다 그랬잖아요. 물론 우리는 이 말에 완벽할 수 없음에 좌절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거룩은 하나님의 거룩과는 달라요. 하나님의 거룩은 절대적 정결, 그 무엇도 훼손할 수 없는 절대적 정결함, 깨끗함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 인간에게도 믿음의 사람이 되어 드러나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보편적 속성이라고 해요. 그 우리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이야말로 이 땅에 세워진 가정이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거룩이야말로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행복해지는 길이에요. 이 거룩이 다 훼손되었기 때문에 위기가 온 거예요. 우리가 무슨 대단한 방법이나 뭘 내놓아서 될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 안 돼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자. 그것은 우리의 지상 목표이고 교회의 의의이고 성도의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렇지만 우리의 구원이 천국에만 있는 것처럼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살아버리고 거룩을 던져버리고 그러면 틀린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거룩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를 이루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인데 그 구원이 천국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갈 하나님의 사람은 이 땅에서도 천국에 있는 것을 소망하고, 아멘, 천국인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거룩인 거예요. 그것이 거룩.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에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자, 하나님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기가 막힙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어떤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복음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복음이 하나님의 의예요. 따라서 합시다. 복음이 하나님의 의다. 복음이 하나님의 의예요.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의를 힘입은 사람이 누구예요? 의인이에요. 의인. 아니, 답이 여기 다 있잖아. 복음이 하나님의 의고 하나님의 의를 힘입은 사람이 누구라고? 의인이라고. 의인이라고. 하나님의 의를 힘입은 사람이 의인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의 내용은 뭐냐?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이 의인은 무엇으로 살아? 믿음으로 살아. 아니, 저 지금 우리 담임 목사가 말이요, 뭐 이런 뻔한 얘기를 지금 막 하고 있냐? 따라와야 돼요. 하나님의 의를 힘입은 사람이 누구라고? 의인이라고. 그래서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고? 믿음으로 산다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복음의 내용이에요. 복음의 내용. 의인은 다른 것 아니에요. 따라서 합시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뭘 믿어요? 오직 믿음이라고 했는데 믿음의 내용이 뭐냔 말이에요. 믿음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 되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아멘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고. 아멘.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것이 믿음인 거예요. 다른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의인은, 그러니까 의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제 이 얘기를 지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뭔 말 하려고 지금 저러냐. 의인은 뭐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인이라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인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자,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나를 죄에서 건져주셨는가? 의인이 뭐예요? 의인은 옷 입은 사람이에요. 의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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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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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옷을 입은 사람이라니까. 이 의롭다 하심에 옷을 입은 사람이 의인인 거예요. 뭐 이게 이, 내가 완전히 뒤집어 엎어져 가지고 나는 완벽한 사람이 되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건 천국에 가야지. 그건 천국에 가야지. 그럼 의인이 됐단 말은 옷을 입었다 그 말이에요. 의로운 옷을 입은 사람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나를 의롭게 옷을 입은 사람이 되게 하셨냐? 어떻게 의롭게 옷을 입은 사람이 되게 하셨냐? 어떻게 나를 죄에서 건져주셨냐? 어떻게 했어요? 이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말을 안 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죽으심으로, 죽으심으로. 우리 기독교 신앙은 죽음의 신앙인 거예요. 죽음의 종교인 거예요. 목사님 오늘 이상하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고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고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데, 다 같은 말이에요. 죽음이라는 말에 부활이 있는 거예요. 죽음 없이 어떻게 부활이 있어요? 십자가 없이 영광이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은 제가 계속 오늘 한 말 중에 제일 많이 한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제일 많이 써져 있는 글자가 뭔가 한번 봐요. 뭐요? 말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고. 의. 의예요. 의라고 하는 것은 이, 이 의라고 하는 단어는 이 로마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잖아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런데 헬라어 원전에 보면은 이 의라고 하는 단어가 첫 번째 등장을 합니다. 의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하고 어순이 다르지. 어순이. 우리는 우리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런데 헬라어 원전에는 의라고 하는 단어를 먼저 써버리는 거예요. 의라고 하는 단어를. 그런데 이 의라고 하는 단어의 헬라어는 뭐냐면 디카이오쉬네라고 하는 단어예요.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몰라도 상관없지만 한번 써볼게요. 디카이오쉬네. 이것이 글씨냐 뭐냐 몰라도 상관없어요. 신학생들만 알면 돼, 이런 것은. 디카이오쉬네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설명하려고 제가 말하는 거예요. 의라고 하는 것이 디카이오쉬네. 이 의가 뭐냐? 무엇이 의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죽음인 거예요. 죽음. 누구의 죽음이에요? 예수님의 죽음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내가 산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내가 산 거예요.
어머니의 생명을 희생함으로 출산하는 거예요. 나는 여자가 안 돼봐서 알 수 없지만 애 낳은 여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모든 세상의 어머니들은 그 순간에 숨 넘어가기 가기 전에 애가 나온다 그러더라고. 우리는 그냥 세상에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들보다도 딸들이 엄마에 대한 마음이 더 크잖아. 하, 내가 나도 클 때 나 보니까 엄마가 나를 이렇게 낳았구나 한 것을 아는 거예요. 어머니의 죽음이라고 하는, 어머니의 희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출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희생을 통해 자녀들이 성장하는 거예요. 아들이 어머니 편에 가까이 있는 것 같지만 아들은 상당히 아버지 쪽에 기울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아버지의 삶이 뭔가를 아버지로 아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자신을 희생하며 자신을 죽이며 자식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는 것. 살리는 거예요. 목자가 양을 어떻게 살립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양 위에 안 죽는 목자는 삯꾼이에요. 그런데 목자는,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어떻게 한다고? 목숨을 버리거니와. 죽는 겁니다. 죽어야 돼요. 의, 디카이오시네. 이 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나에게 의로우심의 옷을 입혀 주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가정, 교회, 국가를 위해 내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봐요. 이 세상에 어떤 기관, 가치를 위해 죽는 것, 무엇을 위해 죽어요? 가정을 위해 죽잖아.
교회를 위해 죽잖아. 나라를 위해 생명을 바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죽는 거예요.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왜 위기가 왔어요? 왜 가정의 위기가 왔어요? 내가 가정을 위해 안 죽어. 더 이상 내가 자식을 위해 안 죽어. 더 이상 내가 교회를 위해 안 죽어. 나만 아니면 돼. 내가 살면 돼. 더 이상 나라를 위해 안 죽어. 저 어렸을 때는요, 진짜 나라를 위해 생명을 바치는 애국심. 그냥 오후 다섯 시 되면 길 가다가도 막 이런 거 얼마나 많이 했어요. 이거 뭔지 알아요? 국기 강화식 하면 나는 예수 믿으니까 이런 걸 엄청나게 시켰다고. 조금 이게 세뇌적인 면이 없는 건 아니지만 사실은 그런 것, 그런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필요해. 태극기만 봐도 가슴이 벌렁벌렁 벌렁벌렁 벌렁벌렁. 외국에 나가가지고 호텔에 갔는데 우리나라 태극기 안 걸리고 다른 나라 국기 있는데 우리나라 태극기 안 걸렸으면 기분이 나빠가지고 왜 태극기 안 걸어놨냐. 괜히 그런 마음 생기고. 우리의 가정, 교회, 국가는 어떻게 의를 이루는가? 죽음으로 의를 이루는 겁니다. 죽음으로. 모든 사람들은 다 지금 사는 방법을 찾아요. 다 사는 방법을 찾아요. 그런데 성경은 사는 방법을 뭐라고 말하냐면 죽음이라고 말해요. 따라서 합시다. 죽어야 산다. 엄청난 역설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거 역설의 진리라는 설교를 아, 한 지가 오래됐구나. 안 들은 사람이 많겠네. 내가 십육 년 전에 했어요. 역설의 진리라는 설교를. 내 기억에. 세 군데 성경을 들어서 했는데 구약의 거의 모든 선지자들은 이 성경이라니까요. 참 어떻게 보면 슬프죠. 구약의 거의 모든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쓰임받고 버림받습니다.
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버림받았어요. 그렇게 나를 살린 거예요. 사도들은 어떻게 했어요? 모든 사도들은 다 순교했어요. 죽었어요. 그리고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다 죽었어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열매를 많이 맺는 방법이 뭐예요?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어야 열매를 맺는 거예요. 사는 방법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에 있는 거예요. 가정을 살리는 방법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사는 거예요. 교회를 살리는 방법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죽는 거예요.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방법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죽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십일 일 날 공동회에서 일꾼 뽑잖아요. 우리 장로님들 오늘 특송했는데, 장로님들이 여러분은 맨 앞에 있고 중요한 일을 하고 무슨 어떤 지위를 획득한 것처럼 보이죠? 장로 안 돼본 사람은 장로 속 몰라요. 장로들은 다 죽, 죽은 사람들이에요. 뭐 대단한 권리를 가지고 무슨 결정을 하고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죠? 안 죽잖아요? 우리가 날아다녀 볼 거예요. 하, 여러분, 장로 쉬운 거 아닙니다. 쉬운 거 아니에요. 장로 안 해본 사람은 말을 하지 마라. 우리가 교회 안에 직분자가 되고 그런 거 소망하고 기도하고 사모하는 건 너무너무 좋은 일인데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장로는 다 죽는 거예요. 제일 많이 죽는 사람이 장로예요. 시간 내고 물질 내고 마음 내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 그런 것들은 당회라고 하는 공동체 속에 다 나를 죽여 넣어야, 그리고 목사의 목회에 내가 장로로서 그것들을 다 죽여 넣어야, 그래야 장로로서의 삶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가족을 사랑한다면 죽어야 합니다. 죽어야 돼. 저는 외할머니의 그 헌신과 희생, 어머니의 헌신과 희생, 내 여동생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결혼한 후에는 내 아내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목사가 된 이후에는 장로님들과 성도들의 헌신과 희생. 그러니까 저는 세상에서 제일 많이 빚진 자예요. 나는 이 빚진 마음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나는 이 빚진 마음을 갚으며 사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다른 분은 어쩐지 몰라도. 교회를 사랑한다면 내가 죽어야 돼. 나 때문에 교회를 힘들게 하면 안 돼. 안 죽으니까 그런 거예요. 죽어야 돼. 지금 여러분, 이 역기능적인 가정, 역기능적인 교회, 이 역기능적인 국가의 모습을 보십시오. 뭐 때문인가? 안 죽어서 그런 거예요. 의가 뭐냐? 구원이 뭐냐? 디카이오시오네. 내게 주어진 의는 어떻게 획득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내가 살게 된 겁니다. 그 원리가 내 가정에, 내 교회, 내 나라에 적용이 되어져야 돼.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에게 비로소 의가 찾아온 거예요. 하, 기가 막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미 우리는 가정에서, 이미 우리는 교회에서, 이미 우리는 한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제가 볼 때 거의 오늘 새벽에 오신 분들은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요. 여러분 내면의 속은 여러분만 아니까, 하나님과 여러분 자신만 아니까 내가 그것까지는 내가 들여다보지는 못해. 그렇지만 원리는 분명해요. 원리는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는 구원의 은혜가 임한 것인데, 이 구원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 떠나 하나님 벗어나 하나님을 도전하는 죄를 극복하는 거룩한 삶이 필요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도전해야 돼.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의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때문인 줄 알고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살고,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내가 죽어야 나라가 삽니다. 하나님, 내가 가정을 위해 교회를 위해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